박수가 차서 들어가겠습니다.
어, 성깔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일반인입니다. 하지만 기타도 칠 줄 알고 노래도 부를 줄 알고 영화도 찍었습니다. 혹시 저를 어디선가 보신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몇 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다음 주부터 케이비에스 인간극장 사랑과 사람들, 에스비에스 출발 모닝와이드 등에 출연하고 싶습니다. 네, 이 사람들이 안 불러줍니다. 앞으로 안 나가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아, 기타가 그 먼저 간 친구 김철민이 물려준 기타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가기 전에 저한테 한 얘기가 이 기타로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줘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웃음을 줘야 되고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 제가 노래 잘 못하지만 열심히 할 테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습은 많이 했는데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수가 아니니까 노래 좀 낮으니까 노래 들어갑니다. 노래 부르는데 왜 웃으세요? 노래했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볼 노래는 송구음의 노래입니다. 어쩌다 맞춘 노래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박수가 너무 빨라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웃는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저도 쪽팔립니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박수 안 치면 가세요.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하나 둘 셋 넷. 뿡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키보드 삐삐리삐리 삐아오 삐삐삐리 삐아오 삐삐삐리 삐리 삐삐리 삐아오. 숨 쉴 시간이 없어요. 삐삐리삐리 삐아오 삐삐삐삐리 삐삐삐리 삐리 삐삐리 삐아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응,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박수 치신 분들만 백 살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고 올해 거 로또 일 등 당첨돼서 해외여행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박수 치신 분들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여기는 보니까 수준 있으신 분들이네요. 그래서 이번에 수준 높게 오페라 마술피리의 한 대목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페라가 별겁니까? 하면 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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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글자는 좋은 글이 많습니다. 해, 별, 달, 시, 꿈 많잖아요. 두 글자는 안 좋은 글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별, 사채, 강도, 파탄, 파혼, 이 새끼들. 세 글자는 좋은 글이 많습니다. 고맙다, 꼬마야. 예, 예, 고맙다. 봐봐, 임마. 고맙다. 아빠한테 많이 달래지. 세 글자는 좋은 글이 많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선생님, 하나님, 부처님, 그리고 여러분. 아, 제가 여러분 이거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한 시 반에 도착했습니다. 다섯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한국하고 가야 됩니다. 또 세상이 이렇게 험한 겁니다. 진짜. 아, 기순이 진짜 못됐어 정말. 한 시 반에 왔는데 다섯 시간 동안 때 앞에서 서 있게 하고. 저 앞으로 안 오겠습니다. 저 옆으로 올 겁니다. 옆으로. 자, 이번에 같이 박수 치면서 제가 박수미 하면 팔을 쫙 벌리면서 아야 하는 겁니다. 다 같이 박수미! 박시작! 아, 여러분 여기는 즐겁게 노는, 자, 노는 자리입니다. 박수가 너무 빨라요. 어떻게 박수가 노래를 쫓아가야지 노래가 박수를 쫓아갑니까? 한번 나와서 해볼래? 맨정신에 이거 얼마나 쪽팔린가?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박수 준비! 박수 시작!
아이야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박수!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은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서 박수를 이렇게만 치면 노래가 재미가 없습니다. 박자에 맞게 리드미컬하게 여행을 떠나요. 쿵짝짝 쿵짝. 자, 연습하지 마시고 다 같이 팔 올리시고. 오, 사람 되게 많네. 아무도 없어요. 쳐다보지 마세요. 저 혼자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팔 올리시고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행을 떠나요. 지금 박수가 안 맞잖아요 지금. 왜 맞는 줄 아세요? 쿵짝짝 쿵짝인데 몇 분이 쿵짝짝 쿵짝. 이번에 이렇게 치다가 제 눈에 적발되면 이 앞에 나와서 시킬 겁니다. 자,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감사합니다. 우와, 박수 함성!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여행을 떠나요. 자, 여러분, 아, 계속해서 어, 많은 분들이 나오시니까 여러분들 가지 마시고 끝까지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라고, 좋은 일 하는 거는 정말 순서가 없고 정말 마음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 많이 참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가능 끝난 거예요? 아, 끝났어요? 아, 우리 저 윤효상 씨한테는 진짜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를 주셔야 돼요. 예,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호통을 많이 치셨었는데 어, 김철민 씨가 어, 먼저 가고 아주 그냥 어, 갈비뼈가 하나 없으니까 아, 나 막 마음이 너무 짠해요. 우리 대학로에 혹시 가실 일이 있으면 유- 윤효상 씨가 그 대학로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자, 윤효상 씨 오늘 한 시에 오셔서 이 땡볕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다시 한번 좀.